안녕하세요. Gmr 컴퍼니의 권혁주입니다. 오늘은 저희 birthday, 제 생일이고요. 집 가서 삼겹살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생일 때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먹으시고, 저는 사이버 가고, 아니 맘스터치 가갔다가 엄마 집 가서 케이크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삼겹살까지 딱 마무리 끝. 레전더리. 오케이.
우리 혁주는 말이죠, 항상 바른 아이였어요. 항상 남을 돕기 바빴고 항상 남에게 뽀뽀해줬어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혁주를 보면 괄약근을 조였죠. 혁주상 사랑해.
씨발년아.
우리 혁주 생일 축하하고 지금까지 그래왔듯 지각 잘해서 청소 잘해주시길 바래요. 네, 축하드립니다.
혁주야 생일 축하해. 파이팅!
오늘이 우리 혁주 생일인데 많이 먹고 많이 먹은 다음에 이제 살도 좀 빼고. 오케이. 생일 축하해 혁주야. 끝.
혁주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와, 밥조던 밥조던.
아, 혁주야, 1년 동안 나랑 이제 같이 살아야 되는데, 아, 미안해. 내가 좀 학교 폭력 이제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해. 이제 나랑 같이 나한테 좀 맞아주면 될 것 같고, 내가 좀 스트레스를 풀고 싶어. 그래서 같이 1년 동안 잘 지내보자고. 파이팅!
밥조 생일 축하하고 살 좀 많이 빼고 과자 그만 먹고 축구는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더라. 생일 축하해.
혁주야 생일 축하한다. 1년 동안 잘 지내보자.